야, 여러분, 이거 수육 부들부들한 것 좀 보시죠. 거의 싱싱한 활어입니다. 활어. 지방은 부드럽고 살코기는 쫄깃한 식감이 살아있는 요 기가 막힌 수육. 콜라, 쌍화탕 다 필요 없어요. 파절이랑 비교도 안 되게 맛있는 요 다진 대파 절임까지 라면만 끓일 줄 알면 할 수 있습니다. 오겹살 육백 그램입니다. 고기는 내가 원하는 부위 아무 걸로나 하셔도 괜찮아요. 일 점 오 리터 물에 대파 두 대, 양파 한 개, 저는 냉장고에 자투리가 있어서 그냥 썼어요. 통마늘 여덟 개, 통후추 한 스푼, 소주 종이컵으로 삼분의 일 컵, 진간장 네 스푼, 그리고 제가 이런 요리에 꼭 쓰는 다시마 요 작은 조각으로 여덟 개 넣어줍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저는 고기에 이 다시마가 주는 감칠맛을 너무 좋아해요. 여기서 바로 고기를 넣는 것보다 한번 팔팔 끓어오른 상태에서 고기를 넣어주는 게 좋아요. 이러면 넣자마자 고기 겉면이 쫙 응축되면서 육즙도 보존되고 식감도 좋아집니다. 이 상태로 오 분만 팔팔 끓여줄게요. 내가 만약 고기 잡내에 정말 예민하다 이런 분들 있으면 그냥 끓는 물에 오 분만 끓인 다음에 고기를 건져서 이 끓는 육수에 넣어주시면 좋아요. 자, 이제 오 분 끓었으면 불을 약불로 줄여서 이렇게 약간 기포가 올라올 정도로만 조절해주고 이 알루미늄 호일 두 겹으로 냄비를 막아줍니다. 그리고 젓가락으로 구멍을 한 개만 뚫어주세요. 그 다음에 뚜껑을 꾹 덮어주면 압력솥까지는 아니어도 비스무리한 효과가 나와요. 고기가 짧은 시간 동안 훨씬 부드러워집니다. 이제 사십 분 동안 약불로 끓여주는데 그동안 뒷정리하고 씻고 할 거 하고 있으면 돼요. 실제로 요리하는 시간은 얼마 안 걸린다니까요. 이 십구 표 다진 파절임은 파무침보다 진짜 열 배는 맛있습니다. 대파 한 대를 다져줄 건데 믹서기 없으시면 저처럼 이렇게 옆면에 칼집을 내고 잘게 썰어주시면 됩니다. 파란 부분까지 한 대를 통째로 다져줄 거예요. 양념은 간장 두 스푼, 식초 두 스푼, 참치액 반 스푼, 다진 마늘 삼분의 일 스푼, 고춧가루 한 스푼, 참기름 한 스푼, 알룰로스 삼분의 이 스푼. 잘 섞어서 맛을 보면 바질 페스토처럼 부드러우면서 파절이보다 훨씬 감칠맛이 좋아요. 자, 사십 분간 끓이고 불 끄고 십 분 동안 뜸까지 들였어요. 수육을 이 방식으로만 끓이면 그 어떤 고기를 써도 부드러우면서 쫀득한 식감으로 기가 막히게 변합니다. 살코기는 부드럽지만 쫀득하게 식감이 살아있고 지방 부분은 진짜 이렇게 손으로 살짝만 눌러도 그냥 으스러질 정도로 부드러워요. 압력솥 없이 압력솥 효과를 내는 데는 진짜 이거만한 방법이 없습니다. 이제 접시 가운데에 파절임 동그랗게 올려주고 좀 있어 보이게 수육도 쫙 깔아주면 완성입니다. 이 정도만 돼도 손님한테 대접했을 때 손색이 없어요. 이거 먹을 때는 그냥 쌈장이나 김치에 먹어도 맛있지만 이 다진 파절임을 살짝 올려서 같이 먹어보면 느끼한 맛은 싹 잡아주면서 진짜 궁합이 기가 막힙니다. 여러분, 이제 수육할 때 몸에 좋지도 않은 이상한 거 제발 넣지 마세요. 끝.